네, 첫 번째 노인장기요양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. 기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번째 조건으로 나이 조건이에요. 기본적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은 만 65세 이상의 노인을 기본 대상으로 해요. 그런데 만 65세 미만이신데도 이 노인성 질병이라 그래갖고 치매라든가 뇌혈관성 질환이라든가 파킨슨병 등 이러한 질환이 있는 분도 등급 판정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조건도 있는데요. 이 도움 필요 조건인데요. 뭐냐면 6개월 이상 동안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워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어야 됩니다. 이렇게 첫 번째 나이 조건과 두 번째 조건, 6개월 이상 일상생활이 불편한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이 되어야만 등급을 받아서 노인장기요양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나이 조건과 도움 필요 조건 두 가지 조건에 해당되시면 이 소득과 재산이 아주 많아도 등급받을 수 있고요. 또 자녀들이 같이 살면서 함께 돌보고 있는 상태라도 등급을 받아서 노인장기요양보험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.